이천이십이 대한민국 에너지대전이 이일부터 사일까지 경기도 고양 킨텍스에서 개최됐습니다. 올해 에너지대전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저탄소 고효율 C테크 혁신을 주제로 기존의 에너지대전과 함께 탄소중립 엑스포, 탄소중립 컨퍼런스가 통합돼 열렸습니다. 전시장에는 에너지 혁신 벤처관과 신재생에너지관, 에너지효율관 등 다양한 주제의 전시관이 마련됐으며 역대 최대인 삼백오십육 개사가 참여해 천백오십칠 개 부스를 차렸습니다. 또한 에너지다이어트 텐 특별관을 운영하는 등 에너지 절약에 대한 범국민적 참여를 촉진하기 위한 홍보 활동이 돋보였습니다. 박일준 산업부 이 차관은 에너지 안보 강화와 기후변화 대응, 에너지 신산업 창출을 위해 정부 차원에서 기술 혁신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